다양한 클라우드, 아직도 따로 관리하시나요? 다양한 public, private 클라우드를 개별적으로 관리한다면 인력과 비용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세렝게티는 퍼블릭 클라우드 칠 종과 프라이빗 클라우드 삼 종, VM, 컨테이너까지 단일 창에서 통합 관리하기 때문에 관리 비용과 인력 문제가 손쉽게 해결됩니다. 또한 체계적인 자원 관리를 위해 자주 사용하는 자원을 저장하고 불러와 사용하는 resource catalog 기능과 사용자가 자원을 신청하면 관리자가 이를 승인하거나 반려하는 프로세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모니터링과 billing 리포트도 제공하고 있어 이제 세렝게티를 통하여 클라우드 관리 업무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개선하고 비용을 절감하세요.